여러분 안녕하세요, 조누입니다. 오늘은 저기 호로라이브의 블루저니 프로젝트가 표절이란 소리가 나와가지고 오늘은 요거에 관해서 또 잠깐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그러면 시작해 보도록 하죠. 일단 호로라이브의 신규 음악 프로젝트 블루저니가 뭔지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가지고 짧게 설명을 하자면 2023년 3월 20일 날 호로라이브가 새롭게 시작한 음악 프로젝트가 바로 블루저니입니다. 대충 어떤 컨셉이냐면 기존의 호로라이브의 컨셉이 아이돌 컨셉으로서 아이돌스러운 곡들을 불렀다면 블루저니에서는 기존의 아이돌 음악이 아닌 조금 더 아티스트 같은 느낌의 곡들을 부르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뭐 예를 들어서 기존의 아이돌 컨셉은 굉장히 밝고 활기찬 응원의 이미지였단 말이야. 너네들 힘들어? 우리가 너를 응원할게. 포기하지 마. 힘내. 손에 손을 맞잡고 우리 열심히 노력하자. 밝은 내일이 있을 거야. 이게 아이돌 음악이야. 그런데 블루저니는 어떤 느낌이냐면 우울해, 힘들어. 나는 내일 어떻게 살면 될까? 그치만 포기하지 말아야지. 이러면서 자신의 네거티브와 매네라 같은 느낌을 숨기지 않고 드러내면서 너도 힘들어? 나도 힘들어. 하지만 나도 네가 힘든 걸 잘 알고 있어. 우리는 서로 이해할 수가 있어. 나도 힘든 걸 알기 때문에 그만큼 너를 이해해. 요런 느낌의 곡들이 바로 블루저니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블루저니가 조금 더 어떤 컨셉에 가까운지 좀 설명을 하자면 중2병이야. 블루저니는 굉장히 중2병스러운 컨셉이라서 여러분들의 뭐 나이 30 먹고 직장을 잃어가지고 먹고 살 길이 막막한 요런 애들의 고민이나 serious함이 아니라 그냥 새파란 중고딩들 있잖아. 새파란 중고딩들이 어른들은 우리 마음을 몰라. 어른들은 항상 우리를 억압하려고 해. 학교라는 이름의 감옥에서 나는 살아가고 있어. <laughs> 서태지와 아이들의 그런 음악처럼 기존의 체제에 반항하는 청소년기의 방황을 노래하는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야, 설명 진짜 기깔나게 잘했다. 그쵸? <laughs> 그런데 이게 표절이라고? 그렇습니다. 표절이래요. 일단 여러분들 이 블루저니가 표절이라고 하면 조누 새끼 또 말도 안 되는 헛소리 한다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는데, 여러분 호로라이브는 오리지널이란 게 없어요. 토키노소라는 키즈나이를 따라한 거고, 버튜버 사업도 니지산지가 하던 거 그대로 다 따라한 겁니다. 버튜버 아이돌 사무소 지들 입으로 지들은 버튜버계 AKB가 되겠다고 대놓고 컨셉을 표절한 거예요. 블루저니도 노기자카를 그냥 떼다 박은 겁니다. 얘네들은 뭔가 신규 사업을 하더라도 오리지널이 하나도 없다니까. 옛날부터 그랬고 앞으로도 그럴 거예요. 얘네들은 표절 없이는 사업을 못해요. 표절이 본인들의 그 자체고 아이덴티티다. 이게 바로 노기자카입니다. 복장부터가 뭔가가 떠오르죠. 이거 완전 블루저니 아니야. 그냥 블루저니입니다. 부르는 곡들도 그렇고 컨셉도 그렇고 노래 스타일도 그렇고 블루저니는 노기자카를 빼다 박은 게 100%예요. 노기자카가 AKB 파생으로서 다른 회사지만은 노기자카가 AKB가 잘 되는 거 보고 따라서 만든 그룹입니다. 그런데 너무 완벽하게 똑같으면 표절 소리 듣고 욕도 듣잖아. 그래가지고 조금 더 청초한 컨셉, 조금 더 감성적이고 청소년들의 그런 감성을 이야기할 수 있는, 노래할 수 있는 serious한 그런 느낌을 담은 게 바로 노기자카다 이거죠. 그리고 얘네들 또 특징이 뭐냐면 얼굴이 이쁜 애들만 데뷔할 수 있어요. AKB는 그래도 조금 독특하게 생긴 애도 데뷔 가능한데 얘네들은 진짜 얼굴 아니면 데뷔가 불가능합니다. 게다가 지금은 조금 염색이 허가된 면이 있는데 옛날에는 얘네들 염색도 금지예요. 그리고 염색이 가능하더라도 살짝 갈색 정도만 가능하고 뭐 빨간색, 분홍색 이런 거는 금지될 정도로 청초 컨셉이 확실한 그룹이다 이거죠. 어쨌든 뭐 컨셉이 뭐냐면 대충 교복 입고 나와가지고 단체로 춤추는 애들이다 이겁니다. 노기자카의 무대 의상들을 정리한 요런 책들도 나오고 그래요. 1집, 2집, 3집, 4집 뭐 이런 식으로. 자, 일단 기존 아이돌 곡의 가사랑 지금 블루저니의 곡 가사들이 어떤 식으로 다른지 좀 보자면 유메미루 소라의 호로라이브의 단체곡이죠. 보면 잡은 손은 꼭 놓지 않은 채, 자 함께 가는 거야 꿈꾸는 저 하늘로, 창 너머로 올려다본 아주 작은 하늘, 여기서 만난 건 셀 수 없는 기적, 반복한 한 걸음이 반짝임을 이어서 별과 같은 미소를 짓게 해줬어. 존나게 반짝이고 활기찬 전형적인 아이돌 노래죠. 우리들이 손에 손을 잡고 손을 뻗어서 그 잡았던 그 반짝임들이 어느 날 누군가의 동경으로 변할 거야. <laughs> 아이돌 곡들 대부분이 단체곡들에서는 내가 어렸을 때 아이돌을 동경했고 지금 아이돌이 되었다. 그리고 지금의 동료들이 있기 때문에 열심히 노력할 수 있었고 팬들이 있어 주었기 때문에 지금의 이 스테이지에 설 수가 있었다. 팬 여러분들 감사한다. 모두를 미소 짓기 위해서 우리는 계속해서 아이돌로서 열심히 활동할 거다. 이러면서 밝은 곡조로 꿈과 희망을 노래하는 게 이 곡의 대부분의 스타일이에요. 그쵸? 자, 그런데 이제 노기자카 제목 마네킹이라는 노래 가사를 한번 봅시다. 어리다는 그 이유 하나만으로 어른들한테 방해당하지 않겠어. 사랑하는 게 나쁜 거야? 우리는 어리니까 사랑도 하면 안 되는 거야? 하면 나쁜 짓이야? 그렇게 생각하는 너의 마음을 나는 이해한다. 감정을 숨기고 사는 거는 그저 교복을 입은 마네킹일 뿐이야. <laughs> 네, 웃기죠? 기존의 여자 아이돌 음악과는 확연하게 다른 가사의 내용들이 나와요. 질풍노도의 시기에 청소년들한테 어필하는 거예요. 너네들 그 어른들의 말만 듣고 고분고분하게 살지 마라. 너 자신을 찾아라. 요런 겁니다. 어른들은 싫어할 만한 가사긴 해요. 어른들은 우리들을 이해하지 못한다. 우리들은 우리들 나름대로의 생각이 있다. 우리들은 어른들의 마네킹이 아니다. 어른들한테 조종당하는 인형이 아니야. 이런 청소년들의 반항이자 저항이 가사에 많이 담기고 있다. 이거죠. <laughs> 젓가락질 잘한다고 밥 잘 먹나요? 어쨌든 이런 식으로 개똥폼 잡으면서 노래하는 거 보면 야, 뭔가가 떠오르죠? 블루저니죠. 요거를 보고 블루저니가 떠오르지 않는다면 여러분들은 블루저니를 모르는 거예요. 블루저니 공연 보면 그냥 노기작합니다. 멀뚱멀뚱하게 서가지고 개똥폼 잡으면서 고개 숙이고 있다가 존나게 아련한 표정 지으면서 존나게 serious한 가사를 내뱉어요. 보면 딱 블루저니는 노기자카를 뺏겼다는 게 눈에 보입니다. 야, 내가 이거 얼굴 까놓으면 저작권 침해로 신고당해가 가려놨거든? 그냥 이미지만 봐도 노기자카랑 블루저니가 뺏겼다는 거를 알 수가 있죠. 컨셉을 보면 그냥 대놓고 뺏긴 거야. 자, 근데 야구는 왜 맨날 표절만 할까? 그렇죠? 이게 표절하는 이유가 있어요. 그 이유가 뭐냐면 사업 리스크가 줄어들기 때문입니다. 이미 성공해가지고 검증된 거를 갖다 쓰면 망할 확률이 낮다니까. 그쵸? 게다가 컨셉 표절이라는 게 좀 처벌받기가 쉽지가 않아요. 애매하거든. 블루저니랑 노기자카가 비슷하다 이래도 안 걸려. 뭐 고소당하고 저작권 침해다 이래가지고 걸릴 게 없다니까. 실제로 호로라이브는 AKB를 베꼈는데도 불구하고 뭐 저작권 침해 당한 게 없죠. 왜? 컨셉만 가져온 거거든. 너네들 아이돌 많이 등장해가지고 때로 노래를 부르네? 오케이, 그거 우리도 따라할게 한 거야. 노기자카도 마찬가지예요. 노기자카도 컨셉을 AKB에서 따온 거예요. AKB는 48인데 자기네들은 46이야. AKB 베낀 거 아니에요? 베낀 거 아닙니다. 영향은 좀 받았지. 걔네들은 48이죠. 저희들은 46이에요. 걔네들은 아키하바라죠. 저희들은 노기자카예요. 거봐요. 다르죠? 노래 스타일도 다르잖아. 표절이 아니다 이거죠. 홀로라이브 뭐야? AKB를 조금 영향을 받았는데 AKB는 아이돌이고 우리들은 버추얼 아이돌이니까 틀립니다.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홀로라이브 블루저니 프로젝트란 이름으로 노기자카 거 뺏기고 아이돌 프로젝트라고 뺏긴 거는 AKB를 뺏긴 거다 이거죠. 그러니까 얘네들은 태생이 표절이라니까.
이 회사는 오리지널로 뭘 한 게 하나도 없어요. 조누가 왜 이런 영상을 찍냐면 요즘에 호로라이브를 빠는 한국 팬 새끼들이 호로라이브가 뭐 존나 대단해가지고 오리지널로 뭔가 대단한 걸 하는 새끼인 줄 알더라고. 아닙니다. 전부 다 일본에서 다른 사람이 했던 거를 베끼는 게 바로 호로라이브의 사업 방식이다 이거예요. 자, 그러면 또 베낀 게 뭐가 나쁘냐, 영향을 받을 수도 있는 거 아니냐. 그쵸? 실제로 야고가 초창기 때는 AKB를 베꼈다고 말했어요. 버튜버 업계 AKB가 되겠다 라고 활동을 했단 말이야. 그런데 얘네들이 상장회사 되고 잘 나가니까 이제는 대놓고 누구 거 베낀다고 말하기가 싫은 거야. 자존심 상한 거야. 그래가지고 블루저니는 대놓고 노기자카를 뺏겼는데 이번에는 블루저니는 버튜버 업계 노기자카가 되고자 합니다 라는 말을 안 했어요. 노기자카의 노자도 이야기를 안 했단 말이야. 그러니까 마치 자기네들 오리지널로 자기네들이 생각해서 만들어내는 컨텐츠인 것처럼 말하고 있어요. 대놓고 노기자카 뺏긴 거 일본인들 전 국민이 다 알거든. 기사도 나왔어. 이거 노기자카 뺏겼네, 노기자카랑 똑같네 하고 기사도 났는데 한국인들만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국 놈들은 좆도 모르면서 호로라이브가 오리지널 컨텐츠라면서 블루저니 오리지널 컨텐츠 프로젝트를 한다 이러면서 첫빨아대는 게 굉장히 역겹다 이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호로라이브 빠는 거에 너무 자부심 가지지 마세요. 오타쿠 장사일 뿐이고 호로라이브가 만드는 거는 전부 다 남의 거 뺏겨오는 거예요. 여전히 다른 사람들이 했었던 거를 베끼는 퀄리티 떨어지는 하위 문화, 서브컬처라는 걸 인정을 해야 됩니다. 오리지널이 하나도 없다니까. 그러니까 기존의 니들이 2차원 캐릭터가 아니라고 무시하고 외면하는 것들, 그쵸? 우리는 버튜버가 아니면 안 봐, 가수들 안 봐, 이렇게 하잖아. 그런데 버튜버가 하는 거 전부 다 기존의 가수들이 했던 거 다 베껴가지고 버튜버가 똑같은 걸 똑같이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원작이랑은 당연히 퀄리티가 떨어지는 거일 수밖에 없잖아. 뺏겨서 하는 거니까. 그쵸? 인방도 마찬가지예요. 인방도 여러분들 안 봤었잖아. 맨날 애니만 보고 약겜만 하다가 갑자기 버튜버라고 오타쿠한테 친화적인 컨텐츠로서 인방을 하니까 인방을 보잖아. 그쵸? 저도 인터넷 방송 본 적 없었어요. 아프리카에서 BJ들이 간장을 뿌려도 안 봤다니까. 근데 어쩌다가 인방을 보게 됐냐면 버튜버가 나오고 나서 인방을 보게 됐어요. 그것처럼 오타쿠들한테 애니메이션 캐릭터가 나와가지고 하게 되면 기존의 문화들이 있었던 거를 버튜버가 똑같이 따라해주는 것도 좋다고 보는 게 오타쿠다 이거죠. 그러니까 오타쿠 장사가 쉽고 편하다는 거야. 왜? 기존에 있던 걸 그냥 갖다 와서 똑같이 해줘도 좋아하니까. 호로라이브가 보여주는 곡들 전부 다 퀄리티가 허접하고 기존에 있었던 일본의 아이돌 곡들을 그대로 가져와서 그대로 재생산을 하는 겁니다. 모든 게 그래요. 너무 자부심 갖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좋아해줘가지고 돈을 많이 벌었지만은 그거는 기존에 아이돌 팬덤들이 다 물고 빨고 해가지고 많은 돈을 만들어냈던 것들입니다. 그래가 오리콘 차트 1등도 하고 어마어마한 돈을 벌어 모아가지고 여러 대기업들, 소니 뭐 이런 애들이 다 물고 빨고 다 했던 거를 이제 와가지고 오타쿠 업체들이 저거 일본에서 인기가 많았으니까 이거를 오타쿠한테 팔면 어떻게 될까? 오타쿠들도 좋아해주지 않을까? 이래가지고 버튜버를 한 거라니까. 너무 대단한 자부심 갖고 좋아하지 마세요. 다 표절이니까. 그쵸? 자, 그러면 호로라이브는 뭘 목표로 하냐? 일단 호로라이브는 기존의 AKB 같은 형태의 사업을 원합니다. 이 AKB 같은 형태의 사업이 뭐냐면 AKB는 하나의 형태를 가지고 있어요. 그 안에 들어가는 사람들은 부품처럼 갈아 끼울 수가 있어. 그래가지고 AKB로 활동을 하다가 늙으면은 졸업을 시켜요. 졸업을 시키고 새로운 젊은 애들을 신입생으로서 유입을 시킨단 말이야. 그래가지고 중간에 누가 빠지더라도 타격이 없어요. 호로라이브도 마찬가지죠. 늙은 애들은 졸업을 시켜. 문제 일으킨 애들 졸업시켜. 케르코코 졸업시키고 호로라이브 루시아 졸업시켜. 그래도 6기생 라프라스도 데뷔하고 신인들이 계속 데뷔하니까 전혀 영향력이 없이 계속해서 호로라이브라는 그 틀은 유지가 되는 거야. 그쵸? 이런 식으로 하나의 형태를 갖춰놓으면 틀이 유지가 되기 때문에 중간에 멤버 몇 명들이 문제가 일으켜가지고 해고를 당하더라도 이 사업 전체가 사라지는 그런 리스크가 없어지는 겁니다. 사업 리스크가 존나게 낮아진다는 거예요. 그쵸? 그러니까 너네들이 사업하는 입장에서 생각을 해봐. 아이돌을 데뷔를 시켰어. 그런데 아이돌이 문제가 돼가지고 아이돌이 해체가 됐다? 그러면 투자한 돈은 회수를 못하는 겁니다. 그렇죠? 그런데 호로라이브는 아이돌 그룹이 아니라니까. 아이돌 소속사기 때문에 소속된 인원들이 몇 명이 바뀌더라도 애들끼리 더했다가 빼고 한 명이 빠지더라도 신인 애들을 대비해서 그대로 호로라이브란 간판으로 운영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사업 리스크가 현저히 낮아진다. 그렇기 때문에 야구는 AKB처럼 아이돌 그룹을 운영하고 싶었던 겁니다. 그러니까 사업자 입장에서는 이것보다 개쩌는 형태의 그룹이 있을 수가 없다니까. 그쵸? 자, 그리고 야구가 이런 식의 방식을 선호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춤과 노래의 퀄리티를 어마어마하게 높게 잡을 필요가 없기 때문입니다. 일단 AKB도 마찬가지예요. AKB가 성공을 하고 나서 일본의 아이돌 시장의 퀄리티가 박살이 났죠. 왜냐하면 AKB의 애들이 춤도 못 추고 노래도 못 불러요. 그냥 얼굴 어느 정도 멀쩡한 애들 단체로 무대 위에 올려가지고 수준 미달의 애들을 단체로 바글바글하게 올려가지고 합창곡 부르게 하는 게 AKB의 사업 방식이었어요. 여기에 AKB에서 노래하는 애들 대부분이 숫자가 너무 많으니까 제대로 된 트레이닝을 받을 리가 없잖아. 그러니까 노래를 잘하는 애들이 있을 수가 없다니까. 그런데 얘네들이 이렇게 수준 미달인 애들로 어떻게 장사를 했냐면 팬심을 자극하는 장사를 합니다. 얘네들이 춤과 노래가 아직 부족하긴 하지만은 너네들이 응원을 해주면 얘네들은 열심히 노력을 할 거다. 게다가 너네들이 많이 응원해주는 애들을 맨 앞자리에 세울 거다. 센터에 세우고 노래도 많이 부르게 해줄 거다. 이렇게 장사를 해요. 그러니까 데뷔하는 애들이 많으니까 40 몇 명이서 한 곡을 부른다고 해봐. 한 소절 부르기도 경쟁이 심할 거 아니야. 그러니까 내가 좋아하는 애가 노래를 많이 부를 수 있도록, 카메라에 많이 잡힐 수 있도록 팬들이 돈을 쓰게 되는 거야. 그쵸? 팬들끼리 경쟁을 붙여가지고 돈을 많이 빨아먹는 방식으로 장사를 했던 게 바로 AKB다 이거죠. 그러니까 이런 식의 장사 방식을 보면 뭐가 떠올라? 호로라이브가 떠오르잖아. 호로라이브 뭐야? 구독자 30만 이상이어야지 3D 라이브 해주고, 네가 돈을 많이 벌어야지 신인상이 나오고, 이게 호로라이브가 하던 거라니까. 게다가 호로라이브도 얘네들은 아이돌이니까 여러분들이 응원해줘야지 더 춤도 잘 추고 더 노래도 잘 부를 겁니다 라고 말하면서 노래를 못 부르는 합당한 이유를 댔다니까. 노래를 못 부르더라도 노래 잘 부를 때까지 여러분들의 응원이 필요합니다. 이렇게 나온 겁니다. 그러니까 야구가 기가 막히게 장사를 한 거예요. AKB 컨셉을 가져온 이유가 바로 이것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노래 잘 부르는 애를 뽑으려면 어렵잖아. 춤도 잘 추는 애를 뽑으려면 어렵단 말이야. 게다가 얘네들한테 따로 레슨까지 제공하려면 비용이 많이 들어. 그런데 그럴 필요가 없다니까. 이런 식으로 장사하며 고퀄리티의 상품을 제공할 필요가 없으니까 부담이 덜해요. 잘해도 못해도 팬들이 돈을 쏴주고 응원을 해주니까. 그쵸? 자, 그래가지고 결국엔 나온 게 뭐냐? 리바이스다 이거죠. 야구 새끼가 호로라이브 아이돌 사업으로 돈을 많이 버니까 이 새끼가 진짜 선 넘었어. 선을 넘어가지고 어떤 짓거리를 했냐면, 얼마나 십덕 새끼들을 개병신으로 봤으면 디바이스 리그로스라는 거를 만들어가지고 음악 그룹이라고 쳐냅니다. 와, 진짜 해도 해도 너무하죠. 아이돌로서 존나게 쓰레기 같은 그룹을 냈는데도 사람들이 좋아해주니까 너네들 이래도 좋아해줘? 이러면서 아예 노래를 좆도 못 부르는 애들을 불러놓고 음악 그룹이라고 데뷔를 시켰다니까. 와, 저 이 새끼도 하는 짓거리 보면 오타쿠 새끼들 개병신 취급하는 거를 숨길 생각이 없어요. 그러니까 최소한의 퀄리티도 확보 안 하고 그냥 노래를 못 불러도 어차피 니들이 좋아해 줄 거니까 너네들이 돈 많이 쓰면 얘네들도 앞으로 노래를 잘 부르겠지? 그러니까 니들이 좋아해줘. 어차피 니들 노래 잘하고 못하고 신경 안 쓰잖아. 너네들이 사랑으로 돈으로 키워달라니까. 이러면서 내 게 바로 리그로스다 이거죠. 진짜 존나게 끔찍한 장사꾼 새끼입니다. 해도 해도 너무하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저는 이거 보고. 와, 나는 음악 그룹이라고 했으니까 최소한 노래를 어느 정도는 부르겠지. 그래, 노래 못할 수는 있어. 그래도 뭐 기타는 치겠지. 아니면 뭐 작사 작곡은 하겠지. 와, 아무것도 못해. 노래 할 줄 아는 애가 없었다니까.
진짜 양심 없는 새끼예요 진짜. 이거를 음악 그룹이라고 낸 것 자체가 진짜 미친 짓거리라니까. 소비자를 얼마나 개 병신 취급했으면 요런 걸 냈을까. 그쵸? 그러니까 데바이스가 진짜 개 족같은 이유가 뭐냐면, 호로라이브는 그래도 아이돌 컨셉이니까 춤과 노래가 조금 엉성하고 부족하더라도 아이돌이니까 팬들한테 아양을 떨고 비위를 맞춰주니까 그래도 사랑으로 보듬어 줄 수가 있어요. 왜? 일본 아이돌은 원래 이렇게 장사를 하는 거니까. 그쵸? 얘네들은 아이돌도 아니고 인방이에요. 인방녀입니다. 아양을 떨지도 않고 비위를 맞추지도 않아요. 그런데 아이돌처럼 똑같이 정긍정으로 사랑을 해달라고 합니다. 말도 안 되잖아. 니들은 이게 이해가 가냐? 아이돌은 가치코이 장사를 하기 때문에 사랑받을 이유가 있어요. 그런데 데바이스는 아이돌도 아니고 가치코이 장사를 하지도 않습니다. 그러니까 의문을 하지 않는데 혜택은 보겠다는 거예요. 개년들이죠. 그러니까 남자들한테 억압받고 차별받고 고통받았다면서 한남들 욕하는 한녀가 그래도 군대는 남자만 가라고 하는 거랑 별 차이 없다는 거예요. 똑같은 짓거리를 하고 있는 겁니다. 데바이스가. 하다못해 최소한 라이언 뮤직처럼 최소한 노래라도 잘하는 친구들이 나왔으면 음악 그룹이라는 거 이해해요. 얘네들은 가치코이 장사 안 하겠다고 해도 이해합니다. 왜? 노래를 가수급으로 잘 부르니까. 그쵸? 그런데 씨발 노래도 개 족같이 못하는 애들 데리고 와가지고 아티스트 그룹이라면서 지랄하니까 이거는 진짜 사람 열받게 하는데 재능이 있는 거다. 그쵸? 어쨌든 이런 짓거리 하는 거 보니까 호로라이브는 조만간 망할 것 같습니다. 데바이스니 블루저니니 이딴 거 시도하면서 기존 버튜버 활동을 등한시하고 있어요. 게다가 3D 라이브를 1년에 한 번 줄이는 원인 중에 하나가 블루저니인데도 불구하고 블루저니 인기가 그렇게 좋지도 않아요. 게다가 자체 컨텐츠도 TV에서 하는 토크쇼 하위 호환의 쓰레기 같은 걸 해가지고 아무도 안 보는데도 불구하고 꾸역꾸역 컨텐츠를 쳐만드는 중이에요. 그런데 니지산지 컨텐츠는 재밌기라도 하지 호로라이브 토크쇼는 재미도 더럽게 없어요. 게다가 이게 시대를 역주행하고 있는 게 뭐냐면 요즘에 젊은 애들이 일본도 마찬가지고 한국도 마찬가지인 게 TV를 안 보죠. TV를 안 보니까 호로라이브를 보고 인방을 보는 건데 인방으로 성공한 새끼들이 자꾸 TV쇼를 만들려고 하는 어처구니 없는 상황이 발생하고 있는 겁니다. 호로라이브가 자체 컨텐츠라고 일본의 인터넷 방송으로 성공한 새끼들이 일본의 TV 방송을 하려고 한다니까. 게다가 하더라도 자유로운 시도 그리고 창의적인 내용의 방송 구성으로서 인방 느낌을 잘 살린 TV 토크쇼면 또 괜찮거든. 그런데 그것도 아니고 일본 TV 방송보다도 못한 저퀄리티의 병신 같은 TV쇼를 하고 있으니까 인기도 없고 재미도 없어가지고 이게 애들이 보겠냐고. 안 볼 게 뻔하다 이거죠. 그러니까 지금이라도 정신 차리고 분리 운영하는 게 좋습니다. 호로라이브 사업이 잘 된다고 거기에 숟가락 얹으려고 하지 말고 호로라이브는 분리해서 운영하시기 바랍니다. 게다가 이제 정식 컨텐츠라고 좆같은 거를 유료로 이상한 거 하지 말고 날 것의 느낌으로 인방 느낌을 잘 살려가지고 개 막장 토크쇼를 해야지 인방에선 살아남을 수가 있어요. 괜히 빛의 세계에서 살아남겠다고 노잼 컨텐츠로 이상한 사람들 데리고 와가지고 한물가 옛날 가수들 초청해가지고 토크쇼 노잼 그딴 거 하지 말고, 그쵸? 어쨌든 이런 식으로 방송하는 거 꼬라지 보면 니지산지처럼 하려고 하는 게 보여요. 그러면서 호로라이브가 더 이상 아이돌이 아니라 인방이자 니지산지처럼 남자랑 또 합방하고 이런 개막장 인터넷 방송인으로 하려고 하는 게 보이는데, 대놓고 니지산지 하위 호환입니다. 니지산지보다 재미도 없으면서 니지산지처럼 남자랑 합방을 하려고 하면 뭐 지금 이미 늦은 느낌이 있긴 있어요. 호로스타즈랑 계속 섞고 있고 인방으로서 인터넷 남자 스트리머들이랑 합방도 자꾸 하는 꼬라지 보니까 이미 호로라이브는 아이돌 소속사로서 수명이 끝장난 느낌이 들긴 해요. 그쵸? 어쨌든 이런 식으로 호로라이브의 인방 전략이 과연 먹힐까 안 먹힐까? 저는 안 먹힐 거라고 봐요. 왜냐하면 호로라이브가 전세계 아이돌 팬들을 모아서 쌓은 성입니다. 그런데 새로운 인방 전략으로 더 새로운 부를 창출하려고 하는 시도긴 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새로운 시도가 기존에 쌓은 성을 무너뜨릴 가능성이 있다는 겁니다. 저는 이게 지금 쌓아놓은 공든탑에 금이 가기 시작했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 새로운 사업을 하려고 기존의 사업을 망치는 행동이라고 생각을 해요. 저는 새로운 신규 버튜버를 데뷔를 시키더라도 기존의 아이돌 컨셉을 유지해야 되고, 기존의 아이돌 컨셉이 아니라 인방 사업을 하고 싶으면 호로라이브랑 분리해가지고 주식회사 커버가 만드는 새로운 인방 사업 이래가지고 디바이스를 운영했어야 됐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야구는 호로라이브로 성공을 했기 때문에 호로라이브에 숟가락 얹는 형태로 섞어가지고 판매하고 있기 때문에 이거는 결국에는 호로라이브 사업을 망하는 시작이 될 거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어쨌든 오늘은 이런 식으로 블루저니에 대한 이야기를 또 잠깐 해봤습니다. 그럼 오늘 이야기는 이걸로 끝!